오늘은 구미시 무월면 운곡리 인근에 위치한 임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2차선 도로에 접해 있고 남향으로 햇살이 아주 좋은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위성지도상 토지 경계입니다. 다음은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 소재지는 구미시 무월면 운곡리, 지목 임야, 면적 9204제곱미터, 약 2784평입니다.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고 가축사육제한구역의 준보전산지입니다. 그리고 금액은 평당 15만원, 총매매가 약 4억 1,800만원입니다. 선산읍내에서 무월면으로 가는 길 중 일부분이 이렇게 도로 확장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청량한 지는 좀 된 것 같은데 공사가 언제 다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물건지까지 확장이 돼서 완공되면 길은 지금보다 훨 좋아집니다. 왼쪽에서부터 산이 시작되는데 여기서 조금 더 지나 이 산의 가운데쯤 대충 여기서부터가 경계입니다. 3000평이 안되는 꽤 큰 크기여서 경계를 정확히 설명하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암튼 영상 초반부의 위성지도상 경계와 잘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가 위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높이는 도로에서 정상까지 약 30-40m 정도로 높지 않고 경사도는 평균 15도 정도로 완만한 편입니다. 약 80% 이상이 기타 한립수이고 소나무는 약 15% 정도 됩니다. 그리고 99%가 사양토입니다. 물건지에 분묘는 전혀 없고 일조량도 너무 좋습니다. 마을과도 조금 떨어져 있는 데다 큰 산의 초입 부분이라 아주 조용하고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약 150m 이상 떨어진 곳에 규모가 좀 있는 우사가 있지만 앞쪽의 산에 가려져 있어서 직접 보이지도 않고 냄새도 크게 없었습니다. 나무와 수풀 등 자연 그대로의 향기가 더 크게 느껴지는 듯합니다. 구미역에서 차량 약 30분 거리로 올해 연말쯤 구포 생곡 우회도로가 개통되면 시간은 더 단축될 것 같고 2차선 도로에 접해 있지만 차량 통행량이 많지 않은 곳이라 조용하게 지낼 수 있는 곳입니다. 추천 용도로는 전원주택지나 요양원 등이 있고 산지 개발 가능한 곳으로 보존관리지역의 용도와 시도조례에 따라 목적에 맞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항공 영상으로 주변 환경과 현 상태 꼼꼼히 체크해 보시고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